은퇴하면 편하겠지. 돈만 좀 모아두면 걱정 없지. 그동안 고생했으니까 이제 쉬어야지. 이런 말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거예요. 어쩌면 스스로에게 주문처럼 되뇌이며 버텨왔을 수도 있죠. 저도 그랬습니다. 30년 넘게 건설 현장을 뛰어다니며 하루하루를 땀과 시간으로 버텨냈던 저에게 은퇴는 오아시스 같은 단어였습니다. 그런데 막상 59세에 일을 놓고 집에 앉아보니 이게 웬걸요. 생각보다 편하지도 여유롭지도 않더라고요. 무엇보다 내가 뭘 좋아하는지도 앞으로 뭘 해야 할지도 전혀 모르겠는 겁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동안 난 뭘 위해 살아온 걸까? 그리고 더 무서운 건 이게 나 혼자만의 얘기가 아니라는 거였어요. 오늘은 제가 겪은 은퇴 후의 현실과 주변 사례들, 그리고 진짜 은퇴 준비는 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아직 은퇴가 먼 분들이라면 미리 준비할 수 있게, 이미 은퇴를 하신 분들이라면 늦지 않았다는 걸 느끼실 수 있게요. 1. 돈만 준비하면 되는 줄 알았다. 은퇴 준비라고 하면 다들 제일 먼저 돈을 떠올리죠. 저도 그랬어요. 퇴직 전에 제 나름대로 준비한다고 퇴직금에 연금에 소형 아파트 전세 주고 월세 몇 군데 돌려놨습니다. 그걸로 한 달에 한 180만 원 정도 들어오니 아내랑 둘이 살기엔 괜찮겠다 싶었죠. 그런데 막상 은퇴해보니 돈보다 더 중요한 게 목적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출근을 안 하니까 아침에 눈을 떠도 할 일이 없어요. 하루 종일 TV 보다가 산책 좀 하고 집에 오면 또 밥 먹고 누워있고 이게 반복되니까 사람이 무기력해지더라고요. 한 달, 두 달은 그래도 괜찮아요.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나 이러다 그냥 늙어 죽겠구나. 2. 사람도 같이 놓친다는 걸 몰랐다. 현장에서 같이 일하던 후배, 동료들이 참 많았어요. 퇴직 전엔 매일같이 연락하고 웃고 싸우고 회식도 하고 그랬는데요. 막상 제가 일을 그만두니까 연락이 뚝 끊기더라고요. 처음엔 내가 서운한가 싶었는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나도 그렇게 살아왔던 거예요. 일이 중심이었던 인간관계였으니 일이 끝나면 사람도 끝나더라고요. 퇴직 후 외로움을 많이 느끼는 이유가 이거예요. 혼자 있는 시간이 갑자기 늘어나고 그걸 같이 나눌 사람이 없어요. 특히 남자들이 더 심해요. 가족이 전부라고 생각했는데 정작 가족하고도 거리감이 느껴질 때가 많거든요. 3. 은퇴 후 깨달은 세 가지 진실 사례와 함께. 사례 1. 62세. 퇴직 후 작은 강의로 제2의 인생을 연 박 선배. 저랑 같이 일하던 박 선배는 저보다 3살 많아요. 이분은 평생 안전관리 쪽으로 일하셨는데 퇴직하고 나서 지방 건설회사를 상대로 안전교육 강의를 시작했어요. 처음엔 나 같은 사람이 무슨 강의냐 하셨는데요. 막상 해보니 기업들도 현장 경험 있는 강사를 원하더라고요. 입소문이 나면서 한 달에 45회 강의만 해도 용돈은 물론 자존감까지 생겼대요.
퇴직했지만 끝난 게 아니더라. 누구한테든 나를 필요로 한다는 게 이렇게 큰 힘이 될 줄 몰랐다고 하시더라고요. 포인트 내 경험은 누군가에겐 귀한 자산이다. 사례 2. 58세, 은퇴 후 마을 공유부엌 운영하는 이 여사님. 제가 자주 가는 마을 도서관 근처에 조그만 공유부엌이 있어요. 거기서 이 여사님이란 분이 은퇴 후 운영하고 계시거든요. 이분은 평생 식당 일 하시다가 은퇴하셨는데 그냥 동네 어르신들끼리 같이 밥 해먹고 나누자고 시작하신 거예요. 처음엔 몇 명 안 왔는데 지금은 줄 서서 기다릴 정도예요. 이 여사님이 하는 말이 참 인상 깊었어요. 돈은 좀 빠듯해도 매일 웃을 일이 생기니까 살맛 난다. 포인트 내가 좋아하는 걸 사람들과 나누면 그게 삶의 중심이 된다. 사례 3. 60세, 은퇴하고 일기 쓰기로 마음을 회복한 김씨 아저씨. 마지막으로 제가 아는 김씨 아저씨. 은퇴 후 우울감이 너무 심해서 병원도 다니셨던 분이에요. 그런데 의사 선생님이 일기를 써보라고 했대요. 매일 아침과 저녁에 오늘 느낀 감정, 생각, 고마운 일 하나씩만 적는 일기. 이걸 6개월쯤 하더니 얼굴이 확 바뀌셨어요. 본인도 놀라셨대요. 내 감정이 뭔지도 모르고 살았는데 글로 적다 보니 나 자신이 보이더라. 지금은 일기글을 SNS에 올리면서 사람들과 소통도 하고 작게 글쓰기 모임도 하세요. 포인트 자기 안을 들여다보는 시간이 은퇴 후엔 반드시 필요하다. 마무리하며 은퇴는 끝이 아니라 전환점이다. 지금 생각해보면요. 우리가 속았던 건 은퇴 그 자체가 아니라 은퇴 이후를 막연하게만 생각했던 우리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는 말할 수 있어요. 은퇴 준비는 돈, 건강, 인간관계, 취미, 정체성까지 모두 챙겨야 완성된다고요. 어렵게 들리시죠? 하지만 천천히 하나씩 준비하시면 돼요. 은퇴가 두려운 게 아니라 의미 없이 흘러가는 시간이 두려운 거니까요. 지금 이 글을 읽는 당신도 꼭 기억해 주세요. 당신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인생 2막, 지금이 진짜 시작입니다.